건지를 함께 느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나마 오늘 기분은 좋습니다. 들으실 수 있는 귀가 이렇게 많다니 행복합니다. 우리는 더 많은 사람들이 귀를 열고 듣고 장애인도 더불어 함께 살아가야 되는 사람인 것을, 그리고 우리가 다름을 얘기하는데 다름은 어디에서 시작합니까? 같음에서 시작합니다. 똑같이 사람이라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에서 절대 한 발도 물러설 수 없습니다. 그렇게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고자 저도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우리 세상 바꿀 수 있죠? 우리가 움직이면 세상은 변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때까지 함께 가겠습니다. 투쟁!
예, 심차, 예, 투쟁 말씀이셨던 것 같습니다. 동지들, 동지들, 내일이 무슨 날입니까? 그렇죠. 하나가 빠졌네요, 한 단어가. 장애인 차별 철폐 투쟁의 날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우리 이제 발언은 끝났고 이제 예, 서 있, 예, 서 계실 수 있는 분들은 일어나 주십시오. 내일이 바로 장애인 차별 철폐 투쟁의 날입니다. 우리가 이제 곧 이곳에서 목적지인 혜화동 마로니에 공원까지 가긴 갈 겁니다만은, 그렇지만 우리의 요구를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없어져야 되는 장애인의 차별들에 대해서 이 광화문 이 대로변에 쓸까 합니다. 이곳에서 이곳에다가 새겨 쓸까 합니다. 안 동의하십니까? 지금부터 라카를 드릴 테니까요. 원하시는 분들은 원하시는 분들은 이곳에서 장애인이 장애인의 차별이 없어져야 되는, 지금 당장 없어져야 되는 내용들을 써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라카를 쓰고 혜화동 저 종로 쪽 방향으로 행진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쪽 종로 쪽.
자리에 일어나, 주, 일어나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우리의 요구가 담겨있는 철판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나오셔서 우리의 요구를 이곳에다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들어주십시오.
여기 이거 찍고 싶어. 이거 찍을 때
네, 원하시는 동지들께서는 이번에 이 공간에 오셔서 우리의 요구를 썼으면 좋겠습니다. 자유롭게 우리의 요구와 장애인의 차별이 없어져야 될 내용들을 이 광화문 세종로 사거리에 우리의 요구를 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 먹고 한번 제대로 썼으면 좋겠습니다. 내년 칠월이면, 아, 올해 칠월이면 장애인 등급제가 폐지된다고 하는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칠월에 저들이 말하는 장애인 등급제가 폐지된다 하더라도 우리의 삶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당하고 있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초대받고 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우리의 요구를 담은, 우리의 꿈을 담은 구호들을 이곳 광화문 세종로 사거리에 새겨놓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마음먹은 대로 우리의 요구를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활동지원 이십사 시간도 써봤으면 좋겠고요. 장애인 수종절 폐지도 써봤으면 좋겠고요. 발달장애인 권리보장도 썼으면 좋겠습니다. 부양의무제 폐지, 장애등급제 진짜 폐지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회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딱 하루만 장애인을 위한다고 장애인의 날을 만들었습니다. 나머지 삼백육십사 일은 어떻게 살든 어떻게 살든 신경도 쓰지 않았습니다. 내일은 장애인 차별 철폐 투쟁의 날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차별 철폐 투쟁의 날의 이브입니다. 오늘 제대로 우리, 우리의 요구하는 싸움에서 한판 놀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종로서 경비과장입니다. 자, 충분히 아, 바닥에 의사 표현을 하셨으면 이제 자, 행진을 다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충분하지 않습니다. 더 충분하게 우리의 요구를 많이 많이 읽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충분히 여러분의 의사를 전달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자, 행진 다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아닙니다. 우리 여기에서 사진도 찍어보고요. 우리 요구도 써보고요. 우리 정말 재밌게 이곳에서 놀다 천천히 갑시다.
일도 하러 가야 하고 움직여야 살잖아요. 일체 없다고 느끼는 세상 우리 함께 느껴봐요. 일도 하러 가야 하고 움직여야 살잖아요. 일체 없다고 느끼는 세상 우리 함께 느껴봐요. 일체 없다고 느끼는 세상 우리 함께 느껴봐요.
네. 그 전장연 사무처의 수리아 활동가는 방송차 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곧 행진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러분들 아까 앞서 출발할 때 대형 현수막 드셨던 분들 각자 들었던 대형 현수막 쪽으로 위치를 해주시고요. 행진 제일 앞에는 대형 현수막 세 개가 나란히 방송차보다 앞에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관을 아까 운구를 하셨던 분들 중에 소수 몇 분만 어, 바닥에 바퀴로 이제 끌고 그 뒤를 좀 따르도록 하고요. 그리고 감옥, 거주시설 형성한 감옥에도, 감옥도 그 뒤를 좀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달받기로 김포센터 중심으로 영정사진 들고 가시겠다고 하는 분들이 있어서, 네, 영정사진 들고 가시는 분들은 거주시설 뒤쪽, 그 감옥 뒤쪽으로 쓰시고, 그 영정사진 드신 분들 그 바로 뒤에 일 호차 방송차가 쫓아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형 현수막부터 먼저 우리 예정된 행진 코스 쪽으로 좀 앞쪽으로 나와서 대형을 갖춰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대형 현수막 세 개는 지금 저희 행진 코스 앞쪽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형 현수막 등급제 폐지부터 먼저 앞쪽으로 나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나가실게요. 네, 앞쪽으로. 네, 이규식 동지, 이규식 동지가 좀 리드를 해주십시오. 대형 현수막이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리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짓을 폐쇄 대형 현수막 좀 앞쪽으로 들어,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애 등급제 폐지 대형 현수막 앞으로 가시겠습니다. 앞으로 가실게요. 대형 현수막 등급제 폐지 현수막 앞으로 가실게요. 앞으로 가실게요. 앞으로. 네, 거짓의 폐쇄 현수막도 등급제 폐지 현수막 바로 뒤에 붙어서 행진할 수 있도록 하고요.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 현수막도 네, 거짓의 폐쇄 현수막 뒤쪽으로 붙어서 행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방송차 뒤쪽으로 따라갈 거니까요. 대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누가 잡아줘요. 원진 씨, 옆으로, 옆으로 돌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등급제 폐지 현수막 조금 더 앞으로 가시겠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나아가겠습니다. 이영수 대표님 좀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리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 관이랑 감옥이 좀 앞으로 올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서서 운구하셨던 분들 중에 한 두 분 정도만 관을 이동시켜 주시고요. 감옥